이상경 차관은 갭투자 논란을 사과했지만 열 문장 2분에 불과했고 아내에게 미루는 듯도 했습니다. 아파트를 투자한 과정에 대해 속 시원한 설명도 없었습니다. 저희 TV조선은 이틀 전 이 차관과의 전화통화에서 보다 더 자세한 얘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, 이 차관이 일시적 2주택자가 된 이유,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인식은 어떤지 서영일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.
이상경 차관은 성남 고등동 아파트를 보유한 채 33억 원짜리 판교 아파트를 구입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
그냥 현금 내지 뭐 기타 자산으로만 갖고 있는 건데 이제 집으로 전환하고 싶으니까 너무 이제 돈이 커지니까 이제 그게 걸맞는 이제 자산으로 바꾼 거다 이렇게 봐요.
이 차관은 애초에는 실거주를 하려 했지만 입주 시점이 안 맞아 전세를 주면서 갭투자 논란에 휩싸였다는 입장. 입주 시점이 맞지 않은 이유로는 거주 중이던 고등동 아파트가 쉽게 팔리지 않았다는 점을 들었습니다.
기존에 살던 집에 좀 더 살면서 이제 그 집이 팔리면 이사 가자 이렇게 생각을 그렇게 하자 이렇게 됐는데 우리 집을 이제 아시지만 이제 그 다음에 6월 달에 팔렸잖아요. 이제
하지만 이 차관이 백현동 아파트를 산 2024년 7월 700세대인 고등동 아파트는 13채가 팔릴 정도로 거래가 활발했습니다. 이 차관은 강남 집값은 회복됐는데 고등동은 30에서 40% 떨어진 상태여서 가격이 오르길 기다렸다고 말했습니다.
제가 무슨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<laughs> 이제 자기 마음속에 가격을 설정하고 있는데 우리 동네는 떨어졌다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안 오르고 회복되지 않고 있으니까 좀 기다리는 것도 있었고 뭐 좀 더 올라가서 이제 집을 팔고 이사를 가면 좋을 것 같다.
이 차관은 실제로 고등동 집이 10억 원대에서 11억 원대로 오르자 집을 팔았습니다.
주변 입주 4개 시스템이 현재 분당했습니다. 그중에서 공시스템 이제 토지대장 그 지적도 등본들
집값 떨어지면 사라고 했던 발언과는 동떨어진 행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.
시장이 안정화되고 그 안정화돼서 집값이 떨어지면 뭐 그 혜택은 당연히 이제 굳이 고려 안 해도 되잖아요.
문재인 정부 당시 청와대는 고위공직자 다주택 해소 지시를 내렸고 강남 2주택자였던 김조원 민정수석은 팔리지도 않는 가격에 집을 내놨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사퇴한 적이 있습니다. TV조선 서양일입니다.